그러면 안 된다 했지? 아, 죄송해요. 구독 누를 사람 hi! 좋아요 누를 사람 hi! 알람 설정 누를 사람 hi!
Nope. Nope. 좋다.
아, 나 진짜 마 진짜. 아! 엄마 개무서워. 와, 뭐야? 뭐 방금 봤어 나? 어? 아, 나 진짜 첫 판부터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? 아, 이거 입 털어도 되지 솔직히. 님들은 첫 판만에 이렇게 잘할 수 있어요? 다 뻔하지. 막 어디 막 그 뭐냐 그 로보트 그거 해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가가지고 막 구르기? 파라 팍팍팍팍 그리고 라인 팍 돌진 팍 이러면서 훈련장 가서 개 진지 빨면서 그렇게 게임 하시죠? 저는 경쟁전에서 해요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경쟁전에서 손 풀지. 내가 첫 번째인데 지금 나 물 오른 거 보여? 16은? 딜 메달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거 하기 전에 힐러 했잖아. 내가 하기 전에 이거 힐러 했잖아. 나 전판에. 아닌가? 나 이거 전에 뭐 했냐? 막을 때 파라 했구나. 조용히 해. 도망쳐 도망쳐.
석양이.
어? 아, 뭐야! 진주야! 박진주 너 일로 와. 박진주 너 일로 와. 기다려. 내가 준비가 다 끝난 순간 넌 이제 끝이야. 예! 예! 나 좀 구해줘 얘들아. 야! 나는 이 계정 정지당해도 계정 10개는 있음. 그 점수로? 난 또 뭐 그만은 되는 줄 알았네. 그 플레 계정 10개 있어서 뭐하니? 하나만. 플레 계정으로. <laughs> 하나만. 역시.
좋다.
아, 둠피로 잡았잖아! 둠피 잡았을 때, 어? 이녕이 폼 좀 올랐네? 이랬으면 더 죽자마자 그냥, 에휴, 저럴 줄 알았다, 저거. 저게 사람이냐? 이러고 있겠지. 에휴, 저럴 줄 알았다, 저거. 살려줘! 저게 사람이냐? 아, 왜 힐을 안 주냐고! <laughs> 왜 나 힐 안 어? 메이 얼리는 거 없어. 그렇지. 야, 근데 왜 먹혔대? 응, 호떡 1,000원이야. 근데 호떡이 조그매. 한 이만해. 아, 정말 너! 그러면 안 된다 했지? 아, 죄송해요. 얘가 진짜 시도 때도 없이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